A sytuacja, że od nas pożyczał, bo zgubił, jest, ma, ma światło, więc
Se quiere hacer la foto contigo.
No, está haciendo fotos.
¿Yo qué?
One mascarpone, one coffee with me.
Sí, no, esto que es una mano escrita.
La Próxima vez que tú me hagas ese- esa tontería, ese, ese, ese drama, pues que sepa que te voy a denunciar.
Está bien, a veces, te juro, a veces se pasa.
Estoy pensando.
오전 아홉 시 십육 분이고 이제 저는 히드로 공항에서 한국을 갈 건데, 하, 어제 바셀에서 너무 혼자 잘 놀고 이제 런던으로 우선 경유를 해야 돼서 공항을 갔는데 런던에서 한국 가는 티켓이 진행이 됐다는 거예요. 아무튼 뭐 기다리래요. 별일 없을 거래요. 그래서 별일이 없긴 했어요. 별일이 없긴 했는데 알았다고는 하는데 이게 사람 마음이 되게 불안해지니까 파파고를 깔았어요. 파파고를 깔고 그 언어 이렇게 에이아이 이렇게 핸드폰 갖다 대면 번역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막 그것도 엉망진창이야. 막 인민공화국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와, 도대체 뭐지? 막 이랬는데 아무튼 해결이 잘 됐어. 끝났어. 이제 그러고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남아서 면세를 구경하는데 이제 결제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해외 나갈 때마다 썸카드를 써요. 근데 우리은행이 어제 딱 제가 그 결제를 하려고 하는 그 시간에 서비스 점검 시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카드가 아예 안 되는 거예요. 아예. 그래서 우리은행에서 국민은행으로 계좌이체 하려고 했더니 애초에 안 되잖아요. 지금 서비스 시간이 아니니까. 하, 결국에는 친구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또, 또 했어요. 사, 샀어. 그래서 휴, 다행이다 이러고 이제 런던에 딱 도착을 해서 호텔까지 야무지게 한국에서 예약했단 말이에요. 제가 예약한 프리미엄 인 호텔이라는 곳이 히드로 공항에 두 곳이나 있더라고요. 갔는데 여기가 아니래. 그래가지고 봤더니 다, 다른 지점인 거예요. 막 그 사람이 Don't worry, don't worry 막 이러면서 택시를 불러주겠다. 근데 또 택시, 택시비가 진짜 영국은 아무튼 그래서 뭐 얼마 정도 나오냐. 그래서 뭐 걱정하지 마라. 한 십사 유로 정도 나올 거다. 그래서 이미 내 몸이 다 지쳐가지고 택시를 안 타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알았다. 택시를 불러줘라. 했는데 또 택시도 안 와. 한 이십 분 지났나? 거기서 여기 호-, 제가 지금 있는 호텔에서 그 호텔까지 십 분이 안 걸린다면서 호텔 이십 분을 넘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안 와. 삼십 분째. 그냥 미안한데 진짜 택시 안 오냐. 나 지금 너무 피곤하다. 저도 진짜 웬만하면은 여행 와서 막 이렇게 재촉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한 삼십 분 지나니까 또 인상 좋은 할아버지가 오셔서 Sorry lady 막 이러면서 엄청 죄송해 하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 괜찮다. 택시비로만 거의 한 사십 유로를 썼고, 아, 사십 파운드를 썼고, 하, 정말 고난의 연속. 어쩐지 이번 여행은 너무 모든 게 순조로운 거예요. 하, 마지막에 그것도 나 혼자 있을 때 이런 일들이 벌어지다니. 그럼 여행은 꼼꼼해야 한다라는 교훈을 다시 한번 얻고, 그럼 저는 이제 진짜 히드로 공항으로 갑니다. 안녕.
E questo dove lo metti? Guarda.
좀 무리해서 시키긴 했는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저 맵찔인데 가장 매운 맛으로 시켰어요. 아, 동백이. 동백이를 틀어야겠다.
너 다시 보니까 너랑 쟤까지.